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및 팩트에 기반하여 분석하는 팩트체크입니다. 3월 18일부터 24일까지 테슬라와 BYD 주간 보험 등록 건수에 대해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3월 18일에서 24일까지 BYD는 58,800대로 2월 춘절 이후 정상화 속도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에 반해 테슬라는 13,700대로 주간 보험 등록 건수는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3월 21일 뉴스. 중국 시장에서 4월부터 판매 가격 인상은 판매량 확대보다는 이익률 방어 전략으로 변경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처한 상황은 시간이 흐를수록 경쟁력 있는 모델들의 출현으로 힘든 나날들이 될 것으로 분석되며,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한 모델들은 수출에 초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팩트체크는 예상합니다. 이제부터는 중국 시장보다는 미국 시장에서 판매량 확대 전략에 따라 테슬라의 주가가 결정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양질의 자료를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